부엉, 부엉이, 부엉이 얼렸다. 아, 근데 기수가 안 오네. 아, 지 있어봐. 지금 제, 제 제트종 지금 계속 던지고 있거든. 그죠?
음. 일단 내는 깨고 있는다, 얘, 그냥.
아, 오케이, 오케이. 지금 계속 던지고 있다. 지금 계속 깨고 있어.
어, 내가 뭐-
야, 지금 컨트롤 오지게 하고 있거든. 울리가 안 온다. 이 새끼 울리 안전 존나 좋은 건갑다.
사람을 죽여야 되는데, 아,
그러니까 아, 울리가 얼, 얼어야 돼. 어, 얼, 얼었다. 잠시만.
얼었다고.
아, 울리 얼었는데. 아, 울리 얼어도 사람이 그거 사람은 안 오네.
데미지가 안 들어.
울리 얼어도 계속 제트밤 던지네. 제발 제발. 와, 지금 대치 오진다 지금. 아, 내 망원경이 없어갖고 아, 피가 몇인지 모르겠다. 망원경만 있으면 되는데.
아, 내 망원경 있는데, 그거.
아, 또 얼었다네. 제발 제발. 봉이 제발 죽어라. 아, 봉이가 안 죽네. 와, 내 방금 뭐야.
어, 벌써 이제 피 없지 싶은데. 어, 벌써 피 터졌다, 피 터졌다.
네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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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이스. 쟤도 이제 가야 되나?
얘 지금 제트, 제트 좀 없는 것 같은데.
어, 그냥 쟤 이제 죽을 날만 봐놨네.
지금 이 새끼 내 부엉이로 내 어느 순간에 계속 그거 하고 있거든. 와, 내 방금 뭐야? 저 새끼 얼 때 만화 점프하면 안 온다, 오죠.
아, 얼릴 때
아, 얼릴 때 점프하면 안 온다. 와, 지금 진짜 내 컨트롤 오진다 지금.
이렇게 공략법 찾았고, 공략법 찾았고,
피 많이 터졌는데 제발. 죽였다, 죽였다.
사람은
올리 죽였다, 올리 죽였다.
에이스 올리 죽였고. 쟤 니 있으면 그 안장도 못 챙기거든. 아, 쟤 끼어갖고 못 오는 것 같은데 저기까지 나갈 수가 없네. 온다, 온다, 온다.
쟤 이제 불, 부엉이 하나로는 내 절대 못 이기거든.
절대 못 이기지. 봉이 할 수 있는 게 없다.
아, 할 수 있는 게 없다.
그냥 끽해봐야 올리는 게 그 끝인데.
와, 올릴 안장 백팔십삼.
와, 얻었네. 또 없었는데 또. 두 마리?
막 사람을 죽였어야 되는데. 아이씨.
사람 도망갔나?
음, 도망갔다. 올리 죽으니까 도망간 것 같다. 어, 왔다 왔다. 내 왔다 오죠.
그 좀 주변에 있으면은 좀 찾아봐봐. 그 두 마리 남았거든.
지금 몇 마리 남았노? 아, 이거 어떻게 죽이냐 저거.
어디에?
어, 야, 부엉이 또 왔다 위에.
또 왔다고.
아, 부엉이 바로 위에 또 있다. 어, 보이지?
성도, 니 지금 텔 타고 와서 총을 좀 들고 와볼래? 샷건을.
그럴까?
어, 니 뭐라도 샷건이라도 있어야 될 것 같다.
근데 여, 여, 일, 여기로 못 오잖아.
어, 여기로는 못 들어오거든.
그럼 니가,
어,
아, 근데 저격소총 총알이 없는데.
어차 총알 빨리 좀 뽑아라. 그 대장 가는 게 더 만들어갖고.
근데 망원경도 들고 올게.
어,
어, 안에, 안에, 최대 안에 있어라.
어.
그 얼면은 기수 떨어지거든.
야, 뭐야, 기가노토인데? 안장 있는데?
제, 전마?
어, 어, 육천씩 들어오네.
쟤네 기가노토 들고 왔다.
오케이, 오케이.
근데 실, 쉴드라서 못 들어오고 있거든.
아, 쉴드라서 못 들어온다고?
어.
오조 지금 쉴드 몇 정도 남았는데?
쉴드 많이 남았다, 아직.
많이 남았지? 일단 백 발만 챙겨가볼게, 오조.
어.
팔십 발이거든 지금.
야, 쟤, 쟤네가, 기가 광폭, 기가 광폭, 쟤네.
기가 한번 빨리빨리 갈게 갈게.
어. 기가 파이트 졌다, 쟤네. 어, 내, 우리 기가도 광폭했다. 씨발.
어어어! 오조 그러면 이거 그, 그거 보급 끝났잖아. 아, 오조. 아, 보급 터졌겠네 그러면.
아, 짜증나네.
아, 오조. 그냥 내 없을 때 좀 사리지. 아,
아니, 시, 쉴드가 계속 까져갖고 어쩔 수 없었다.
아니 쉴드 많이 남았다며. 아니 왜 앞뒤가 다르노 왜 자꾸 말이.
아니, 까지는 속도가.
아, 내 오면 싸우면 되는데. 아, 이러면 좆됐잖아. 우리 아무도 없다 애가. 아, 내 없을 땐 제발 사려줘 오조. 제발 내 있을 때 아무것도 안 하다가 꼭 없으면 그카더라 니는.
아, 쏘리, 쏘리. 이건 내 실수다.
아, 쉴드가 없는데. 있다 있다 있다. 어, 우리 기가 쟤들 기가 강, 강폭했는데.
어, 쟤네 기가 광폭했, 계속 처맞고 있나 보네.
아, 우리, 우리, 우리 기가 죽으면 안 되는데. 아, 우리 기가 죽었다. 아, 왜 우리가 이긴 거가?
이긴 거 같아.
우리가 이겼다.
와, 나이스, 나이스.
빨간 보급이 없네. 아씨. 기가, 기가 빨리 넣자.
아, 쏘리. 이건 내 실수다. 우리 기가가 먹었을걸, 그러면.
이거 뭐고 왜 이렇게 무거워 이거 뭔데?
뭐가.
갑자기 왜 이렇게 무겁네 이거. 폴리머 다 버려 씨. 아, 뭐야.
야, 폴리머는, 폴리머 필요한데.
아, 폴리머 다 버렸는데. 잠시만. 이거 무거워서 못, 못 움직인다 내 지금.
아, 그럼 일단은 버림.
뭐 어떻게 된 거고 이거 뭔데? 아니 니 거네 이거 시체가. 뭐, 뭐가 왜 이런, 뭐, 왜 이런 무겁지? 무게 되는 게 없는데. 아, 고기 씨. 어제 왔나?
어, 왔다. 야, 이- 얘는 기, 기가 이백오십팔인데 안장?
와. 그, 근데 우리가 어떻게 이겼지?
그니까.
근데 우리가 어떻게 이겼지?
그럼 기가 이백오십일인데 안장이?
우리 기가 한 장 백구십팔인데? 백팔십 몇인데?
어. 아, 백육십 몇일걸.
쉴드는 아직 충분하고.
야, 이거 폴리머 먹었나?
폴리머 내 뿌렸었는데. 여, 여, 여기서 뿌린 것 같은데. 아닌가?
어, 먹었다, 먹었다. 사만 개.
어, 그거다, 그거다.
내 시체도 네가 먹었지?
제 사람 시체 어디 있지?